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국정감사에서 고용노동부의 특별근로감독이 유명무실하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특히 현대중공업의 경우 특별근로감독이 끝난 바로 다음 날에도 사망사고가 발생했다며 형식적 감독의 사례로 언급됐습니다. 강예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고용노동부가 특별근로감독을 나간 횟수는 모두 여든네 건. 그런데 특별근로감독을 받은 현장 세 곳 중 한 곳은 일 년도 지나지 않아 중대재해가 다시 발생했습니다. 특히 현대중공업의 경우 근로감독이 끝난 바로 다음 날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근로감독으로 사법조치와 과태료까지 부과받았지만 중대재해가 발생한 겁니다.
이런 정도라면 이 특별 근로감독 이거 하나만 한 거 아닙니까? 이게 왜 특별 감독을 하면 뭔가 뭐가 학습 효과가 생겨서 개선이 되거나 시정이 되거나 산재가 줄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난다 그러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고용노동부의 보여주기식 감독, 일회성 감독 때문에 산업재해가 반복된다는 지적입니다. 지난해 오월 고용노동부가 시행한 현대중공업 특별근로감독 보고서를 살펴봤습니다. 현대중공업 조선사업부 대표를 구속수사 추진하겠다고 돼 있습니다. 울산지방검찰청과 협의 중이라고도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의지 표명과 달리 실제 구속수사는커녕 원청 책임자에 대한 처벌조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측의 노동환경 개선 여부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 감독도 없었습니다.
내실 있게 되지 못하는 부분들이 좀 문제이고 지금 검찰의 솜방망이 처벌은 사실은 중대재해가 빈발하는데 사회적 공범이다라고 이제 얘기될 정도로 심각한데.
음. 노동계는 강력한 책임자 처벌을 통해 실효성 있는 예방책을 마련해야 산업재해 사고를 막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예슬입니다.